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고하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가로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저희가 예수께 나아가 가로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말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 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 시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소경을 보게 하신지라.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고하되 소경이 보며 앉은뱅이가 걸으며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머거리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를 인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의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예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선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오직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은 그 세례를 받지 아니한지라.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가라사대 이 세대의 사람들을 무엇으로 비유할꼬 무엇과 같은고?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을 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침례 요한은 감옥에 갇힌 채 예수님의 행적을 듣고 있었습니다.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는 소식은 놀랍고도 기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요한의 마음에는 쉽게 사라지지 않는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오실 그분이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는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요한은 광야에서 메시아의 길을 예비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요단강에서 사람들에게 침례를 베풀며 회개를 외쳤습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그는 강력한 개혁과 분명한 심판을 기대했던 것 같습니다. 불의한 권력은 무너지고 의로운 자들이 높임을 받을 것이라 믿었을 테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사역은 요한이 그리던 모습과 달랐습니다. 죄인들을 심판하기보다 더불어 식사하셨고 강력한 정치적 변혁보다 조용한 변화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셨습니다. 요한의 기대와 현실 사이에는 커다란 간극이 있었습니다. 이 질문은 요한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비슷한 의문을 품곤 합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일하십니까? 왜 기도한 대로 응답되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려 하지만 현실은 우리가 기대했던 방향과 다르게 흘러갑니다. 병든 가족을 위해 기도했지만 병세가 나아지지 않을 때, 오랜 기다림 끝에 응답을 받기는커녕 더 깊은 어둠 속에 놓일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이 길이 맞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것이 맞습니까? 예수님은 요한의 질문에 즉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당신이 하시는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보지 못하는 사람이 보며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을 앓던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죽은 사람이 살아나며 가난한 사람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선언이었습니다. 다만 그 방식이 요한의 기대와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힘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군대를 이끌고 혁명을 일으키는 대신 한 사람 한 사람을 회복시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셨습니다. 그리고 한마디를 덧붙이셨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인해 실족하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 말씀은 요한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깊은 위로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기대를 넘어섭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실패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은 우리가 보지 못한 곳에서 더 깊고 큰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믿음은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질문을 가진 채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이 더딜 때도 현실이 우리의 기대와 다를 때도 하나님께서 선한 분이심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침례 요한은 감옥에서 풀려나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는 헤롯의 손에 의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결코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가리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사명은 온전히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 앞에서 값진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침례 요한처럼 하나님께 묻습니다. 이 길이 맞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로 인해 실족하지 말라. 하나님의 계획을 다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기대와 현실 사이에서 흔들릴 때 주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신뢰할 때 우리는 진정한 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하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